아, 형님 일단 감사해요. 맡겨주셔가지고. 아이고, 일반 고급이 좀 많네. 아, 일단은 그 성당 갈게요, 형님. 자, 지금 일단 메인 같은 경우에는 스킬팩인데, 어우, 뭐야, 이거. 아유, 야, 이걸. 형님, 이걸 이렇게 어떻게 모았지? 야, 대단하시네요. 아니, 난 이런 거 진짜 보면은 바로바로 까고 싶었는데, 아니, 이런 걸 진짜 어떻게 참으셨을까? 대단하시다. 기가 막힙니다, 형님. 영웅 스킬이 뭐 졸라 안 나오긴 하는데, 진짜 운빨 좋으면 나오지. 운 트였으면은. 스킬하고, 뽑기팩하고, 합성하고. 이게 렉만 쓰잘데기 없이 졸라 걸려요. 근데 이게 운이 좋으면은 나와요, 또. 잘하면. 안 나왔고요. 자, 뽑기팩. 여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 아쉽네. 이게 나와야 돼. 펑! 펑! 안 나와. 진짜 기대감 1도 없다, 씨. 0.1% 이거 어떤 새끼가 그렇게 확률 만들었는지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자, 합성도 바로 해볼게요. 아, 강화해봤자 별로 안 오를 것 같아서. 지금 이게 5번 도전이 돼요. 5번. 확률은 1%. 5번인데 1%라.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또 겹쳤네요, 그 와중에. 네, 썩을 거 진짜 겁나 고요하죠? 에너지 볼트가 겹쳤고, 라스트 한번. 확률이 1%예요. 미쳤죠? 안 준단 얘기죠, 이 썩을 놈들. 네, 이렇게 스킬은 안 나왔습니다. 사실상 재물이고요. 우리 본주님 메인은 변신 인형입니다. 자, 여기에서 기적처럼 뱀파가 나오면 싸비득이죠. 근데 0.2%라 졸라 안 나오죠. 진짜 기대감이 너무 없다, 이거. 솔직히 희귀라도 하나 나오면 이득이긴 하지. 확률이, 오, 이거 미쳤네요, 이거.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설마 영변이야? 설마 영변이야? 페르페르 아니지? 개새끼야. 자, 어쨌든 뭐 페르페르 나왔고요. 부엉이. 잘했어요. 이 정도면 상타입니다. 하나 나와줬고. 자, 변신을 제물로 인형을 가봅니다. 여기에서도 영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살다 보면. 운이 좋으면 나옵니다. 일단 녹차 2개, 3개, 4개. 오우, 번개 쳤고요. 빨간 번개면 파란색이네요. 오우, 하나 나왔는데? 파란색 추가. 발록인가요? 아우, 컬렉 미쳤고요. 좋아요, 좋아요. 훌륭해요, 지금. 잘 나왔네, 이 정도면. 네, 녹차 2개 나왔죠. 자, 이제, 어이구, HP 30. 자, 인형입니다. 뱀파 하나 주라. 시원하게. 여기에서 그냥 나와라. 합성 안 하고 싶다. 안 나오나? 뇌피셜 형님, 그게 뭐예요? 숫자가? 나 뭔지를 모르겠네. 진짜 택도 없는 기대였네요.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됐고요. 변신은 뽑기 전용인 발록이 나왔고, 형님 이거 뭐 변신도 합성하나요? 원래 변신을 제물로 넣으려고 그랬는데 변신이 뭐 이렇게 잘 나왔어. 아, 일반부터 싹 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A few moments later.
변신 녹색 합성이고요. 총 12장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가볼게요.
뒤에 붙어볼게요. 쳤다, 이거. 안 치네요. 하나, 둘, 셋, 셋, 셋까지는 안 치네요. 오, 뭐야? 이야, 이게 무슨 일이지? 컬렉 2개 나왔다. 어이, 원에피, MP15, 다 빵원이고. 이상하게 안 올라갑니다. 2개. 중복 하나 주라. 안 주네. 한 번 더 되네요. 라스트네요. 여기에서 중복이 딱 깔끔하게 나와서 영변도전 한 번만 하자. 좋아요. 중복이 나와야 됩니다. 뭔데. 중복 좋아요. 영변도전 한 번 되고요. 자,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도 돌려야 되는데 이거는 좀 희귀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11번입니다. 아, 신섭 아니고 구섭입니다, 형님. 근데 뭐가 이렇게 겹쳤어, 썩을 거. 하나 쳤다, 처음부터. 그게 끝인가, 설마? 설마? 두 개, 두 개. 아, 다행이야. 아, 일단 도전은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 번개 치지 마, 그냥. 좋아요. 마지막이네요, 이제. 너도 치지 마라. 오케이. 재물도 기가 막힌다. 자, 변신합성을 가보겠습니다. 자, 희귀 4장 바로 갈게요. 자, 요거는 사실상 재물이고요. 우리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변신 말고 뱀파이어 인형입니다. 자, 마지막 재물이에요. 갑니다. 마지막 재물. 좋았어잉. 자, 이렇게 다크 매지스터 나왔어요. 다크한 거 나왔는데 훌륭하죠. 자, 이제 뱀파이어를 뽑아봅시다. 뱀파 옵션 부탁드릴게요. 예, 이건 솔직히 무조건 떴어. 타이밍이 너무 좋아. 이게 안 치면 사기입니다. 자, 아유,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오늘 세상에 800분이나 방송을 보고 계시네. 예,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자, 마지막에 본주님이 제일 떨리실 것 같은데, 자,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3, 2, 1, 나와라, 이제. 뱀파 보이죠? 바포도 보이죠? 근데 안 나오네요. 서큐버스 퀸이 나왔고요. 네, 본주님 이렇게 또 오랜만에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요. 네, 우리 형님 것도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네, 또 걸뱅이 가랭이 사이 들어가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맡겨주신 게 수호성도 해야 되고 이벤트로 받으셨던, 아우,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형님. 이번에 이벤트 출석 체크 받았던 뽑기 팩들을, 야, 이걸 다 맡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수호성은, 아, 요거 파이어붐. <laughs> 네, 제 거 1년 동안 계속 녹이셨으니 부담 없이 해도 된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아, 뺨따구한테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일단. 네, 이 형 박제도 많이 되신 분인데, 어우, 야, 짜릿하다. 자, 1번은 이미 날라간 상태고요. 제가 볼 때 2번입니다. 네, 2번이에요. 두 개니까 2번. 네, 이 정도면 확률 높아요. 이게 사람 새끼면은요, 이거 못 띄우면 사람이 아니죠. 손이 썩은 거죠. 자, 가보겠습니다.
네, 이게 손 치료를 좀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손이 썩어가지고 병원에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프팩들, 그 다음에 뽑기팩들 한번 까봐야 되는데 변신부터 갑니다. 자, 반반씩 갈게요. 이게 진짜 희귀만 나와도 좋은 건데 속도가 너무 희망이 없냐 이거. 하나, 아오! 안 나오네요. 자, 일단 녹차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인형입니다. 야, 파란색이라도 좀 하나만 줘라. 합성 좀 하게. 오, 아, 이거 녹색 있네. 아, 잘못 봤네요. 녹색 없는 줄 알았네. 아, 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어떻게 녹색만 주냐, 이렇게 지조있게. 자, 괜찮아요. 메인은 변신이죠. 근데 이게 신비팩은 진짜 더 안 나와. 겁나 화딱지나요, 이거. 보고 있으면은. 영웅 나올 확률이 0.2%고, 썩을 것이. 아, 그래도 희귀 하나 주겠지. 설마. 희귀가, 예, 이따가 이제 합성해서 나올 것 같네요. 녹차 그냥 다 나왔고요. 인형하고 변신 다 합성인가요, 형님? 아, 이거는 잘하면은 영인 도전 되겠네. 변신은, 아, 이것도 이제 합성해서 나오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자, 정성스럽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고급. 자, 두 개씩 갑니다. 갈게요.
JHE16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덕분인 것 같아요. 아, 잘 떴어. 자, 일단 영인 도전 한번 되고요. 딱 두 개 되네요. 이거는, 예, 좀 아쉬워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희귀 4개가 도전되고, 네, 변신 같은 경우에도 고급 24개 있는데, 마찬가지로 2개씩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예, 왼쪽이 쳤네요. 희한하고요. 어쨌든, 영변 도전 되는 상황이고, 바로 가요. 야, 하나만 더 줘. 안 줘? 네, 안 주고. 그 다음 두 번. 야, 왼쪽 끝내주네요, 왼쪽. 아, 진짜 왜 이러냐고! 아이, 진짜 내가 찍는 거 왜 안 나오냐고! 일단 나왔고요. 아, 존나 골 때리네. 자, 요거는 번개가 나오네요. 아, 좋아요. 아, 훌륭합니다. 파란 색깔 잘 쳤고요, 지금. 자, 이제 인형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이 지금 뱀파가 없어서 변신을 제물로, 아, 자, 변신도 지금, 아, 군터 있어, 괜찮아. 깔끔하게 요 녀석으로 제물 넣고 뱀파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근데 하나하나가 메인이에요. 하나하나가. 두 개 다 나오면 좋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변 도전 갑니다. 오, 좋다! 야, 색깔 미쳤다, 이거! 결과도 미쳐버렸고. 예, 재물 좋았죠? 자, 이제 뱀파만 뽑으면 됩니다. 그거만 뽑으면 모든 게 용서가 돼요. 자, 바로 갈게요. 뱀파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유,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그래, 한번 눌러볼게요. 자, 갑니다. 3, 2, 1. 오늘은? 벤파! 야, 벤파!
Nope.
너무 안 좋네, 그냥, 아우. 아이, 달라고 했지, 내가 누가 넣어달라 그랬냐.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씨. 나와야지, 들어만 있으면 뭐하냐고. 아우, 예. 본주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리셋 보겠습니다.